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하고 즐겁게 살고 싶은 남자들의 채널 행즐티비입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티구안 구매한 다음에 어, 실내편하고 외관편 동영상 업로드를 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내친 김에 어, 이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을 구매할 때 어, 얼마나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그 할인 정보에 대해서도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영상 만들고요. 추가로 이제 제 경험에서 나온 팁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티구안은 어, 여기 폭스바겐, 보통 폭스바겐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트 공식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 할인 정보가 좀 찾기 어렵더라고요. 여기 밑에도 다 봤는데 할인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티구안 할인 이런 식으로 쳐봤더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로모션에 들어가서 어, 얼만큼 할인을 해주나 이런 정보가 자세하게 나와 있나 한번 봤는데 음, 맨 밑에 부분에 한번 나오더라고요. 여기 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좀 공식 홈페이지에서 좀 찾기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할인 정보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설명드리기 전에 이 티구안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주요 기능들이 나와 있어요. 이제 그 편의 장비 관련해서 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물론 여기 있는 이 그 기능들은 옵션에 따라서 차량 등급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요 중에서 제가 뭐 말 나온 김에 좀 말씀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좋고요. 음, 다른 거는 뭐 여기서는 별거 없고, 저는 티구안이 이 편의 장비도 많이 있지만 이런 안전장치들이 많이 되어 있어서 좋아요. 특히나 굉장히 편한 Adaptive Cruise Control, 이거는 일명 에이씨씨라고 하죠. 어, 이거는 반자율 주행을 얘기하는데, 아, 이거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봤는데 아주 nice, good job. 그리고 어, 보행자 모니터링 시스템, 어, 요것도 이렇게 사람 있으면 이게 좀 이렇게 어, 운전에 보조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Traffic Jam Assist는 어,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을 켜놓으시면 어, 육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아마 이게 Traffic Jam Assist로 기능이 그 구현이 되는 것 같고요. 그 이상에서는 이제 반자율 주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인 어시스트는 이게 그 차선 유지 해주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Side Assist Plus라고 하는데, 어, 사각지대 그 방지해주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에어리, area view가 있고, 이거는 이제 around view라고 해가지고 주차할 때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폭스바겐은 매월, 어, 프로모션이 바뀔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 년 유월에는 이런 식으로 프로모션을 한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친절하게, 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공식 홈페이지에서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티구안 할인 뭐 이런 식으로 쳐서 이제 들어오셔야지 이런 정보를 쉽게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혜택이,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나오는데요. 일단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혜택 일에서는 옵션 A, B가 있는데, 어, A는 최대 십 퍼센트 할인인데 뭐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이용했을 때는 십 퍼센트, 현금했을 때는 뭐 구 퍼센트, 뭐 이런 식이에요. 프리미엄에서, 프리미엄 등급에서. 그리고 프레스티지랑 프로, 그 포모션에서는, 어, 폭스바겐 파이낸셜 이용하면 팔 퍼센트, 현금 구매하면 칠 퍼센트 할인 이렇게 해준다는 거고요. 그리고 옵션 B에서는 이제 무이자 할부 프로그램 이런 식으로 하면 사십팔 개월 동안 뭐 오십팔만 구천 원만 내면 된다. 뭐 선납금 사십 퍼센트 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혜택을 설명하고 있는데, 음, 무이자도 참고로 메리트가 있지만, 어, 요런 할인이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혜택 이 번 보시면 Powertrain Advanced Warranty, 그러니까 기본 그 보증 기간은 삼 년에 아마 십만 킬로인가 십이만 킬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이 powertrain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오 년에 십오만 킬로까지 보증을 해주겠다. 이 얘기는 이제 즉 powertrain에는 자기네들이 좀 신경 써서 요 안에는 고장날 일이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그게 더 맞을 것 같고요. 혜택 삼은, 어, 웰컴 서비스인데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건 소소하고요. 그리고 혜택 사 번은, 어, 기존에 차던, 기존에 타던 차량을 반납을 하면서 신차를 구매할 경우에는 이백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근데 이거는, 어, 이 작은 일 번이 있죠. 요거를 제가 보니까, 음, 이거는 전시장에서 그러니까 협의를 해야 된다. 자세한 내용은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혜택 오 번은 폭스바겐 인증 블랙박스 장착. 요거 이제 제가 볼 땐 중요한데요. 어, 보통 차, 자동차 신차 구매하실 때 삼 종 서비스가 있죠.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근데, 어, 이 블랙박스만큼은 폭스바겐에서 자기네들이 제공을 서비스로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박스를, 음, 마치 딜러분들이 자기가 뭐 자비를 뭐 써가지고 해주는 서비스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하면 그런 딜러는, 어, 좀 믿고 걸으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이건 폭스바겐에서 해주는 거지 딜러가 해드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체크하시고요. 제가 이거 왜 말씀드렸냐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할인, 이제 추가 할인, 비공식 할인 협의 보실 때, 어, 팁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티구안 최대 특별 할인가 예시입니다. 이건 예시. 그러니까 인터넷에 보면 뭐 폭스바겐이 어, 프리미엄 등급은 뭐 삼천오백만 원이더라, 뭐 프레스티지는 삼천팔백, 삼천팔백만 원이면 산다, 뭐 이러는데, 이런 것들이 어, 최대 할인을 받았을 경우에요. 그러니까 아까 이 혜택 사 번처럼 뭐, 뭐 보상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적용했을 때 이런 할인이 최대 들어갔을 때 금액이기 때문에 어, 뭐 삼천오백이면 산다, 뭐 삼천팔백만 원짜리다, 이런 카더라 통신은 살짝 어, 거르십시오. 제가 지금 보여드리니까 요걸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무튼 요렇게 최대 할인을 적용을 했을 경우에 어, 프리미엄이 사천삼백만 원인데 삼천오백삼십칠만 구천 원까지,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이 사천육백만 원인데 삼천팔백구십삼만 삼천 원까지, 그리고 포모션 사륜구동은 사천구백인데 사천육백육십오만 원까지 할인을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요 프리미엄 등급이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프레스티지를 그 구입했지만 제일 판매가 많이 되는 거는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제가 봐도 이 프리미엄 등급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프리미엄 등급은. 음, 그리고 어, 여러분 요거를 보시면 어, 요 가격들은 사실은 폭스바겐에서 어, 누구나한테 이렇게 판매를 하겠다, 이런 최대 어, 적용 조건을 갖추는 사람들에게는 최대 이렇게까지 할인을 해서 팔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전시장에서 상담을 받았는데 요 가격에 만약에 제시를 한다, 그러면 브랜드에서만 할인을 해주는 거지 그 판매하시는 딜러분이나 영업사원분이 할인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좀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신차를 구매하실 때는 차 가격에 따라 뭐 할인 금액이 다르긴 하겠지만 보통 어, 국산차, 수입차 구분 없이 비공식 할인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금액에서 할인이 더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폭스바겐에서 할인을 해주는 거고, 어, 영업사원 딜러분한테 잘 소부를 보시면 제가 알기로는 이 금액에서 한 어떻게 협의 보시냐에 따라 다르지만, 그리고 어떤 그 캐피탈 할부일 경우에는 어떤 캐피탈사를 이용하느냐에 따라 또 다르지만, 아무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오십에서 정말 max로 한 백오십, 이백만 원 사이까지는 여기서 또 추가 할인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예상치예요. 근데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까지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물론. 근데 어, 오십만 원, 백만 원 정도는 무난하게 협의를 보시면 할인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확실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 경험치에 비추어 보면 분명히 여기서 비공식 할인이 추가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더 빠지는 거죠. 이 금액에서도 한 오십에서 백오십 정도가 더 빠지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 비공식 할인이라는 게 있다. 그걸 꼭 잘 알아보시고 할인, 그, 활용하셔라 라는 거고요. 그리고 자동차는 비싼 물건인데 그 이렇게 좀 공식 홈페이지에서 어떻게 브랜드에서 할인을 하는지 요런 정도는 좀 보고 상담을 하시는 게 눈탱이를 안 맞으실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정도는 보고 상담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 일단 티구안에 대해서 한번 그 할인 정보나 뭐 주요 기능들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제가 아는 선에서 댓글로 답변 드릴게요. 문의 주시면 제가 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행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